오늘은 7월 마지막 청약주 3잔 올려드립니다. 먼저 청약 일정을 보시면 7월 마지막 주는 유안타 제9호 스팩과 새빗켐의 청약 일정이 하루 간격으로 겹치는 가운데 에이치와이티씨는 일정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두 종목의 환불 자금으로 청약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상장 예정일을 보면 유안타 스팩과 새빗켐이 8월 4일로 동일하다는 점도 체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가장 기대되고 있는 성일하이텍의 상장일은 7월 28일로 기관 확약 비율이 38.6%에서 56% 수준까지 높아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유통 가능 금액이 1644억으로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을 조금 낮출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한편 에이프릴바이오의 기관 확약 비율이 10%에서 25%까지 높아졌다는 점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최근 루니처럼 공모가를 밴드 하단보다 낮춘 바이오 관련 종목에서 급등하는 사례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반전이 있을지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에이프릴바이오는 성일하이텍과 동시 상장이라는 점에서 상장일 초반 주가 흐름은 부정적으로 예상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신한 제10호 스팩은 기관 확약 비율이 40%까지 높아지면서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이 45억으로 올해 상장한 스팩 공모주 중에 가장 낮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상장 후에 오버슈팅의 가능성이 높은 공모주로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모주 청약에 참여하신 깐부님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7월 마지막 주 3건의 청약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유안타 제9호 스팩의 기관 경쟁률은 1094대1, 확약 비율 24.6%로 매우 준수한 결과로 확인됩니다. 새빗켐은 7월 25일 수요 예측 결과가 발표되는데 성일하이텍에 이어 2차전지 관련 주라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공모가는 밴드 상단 또는 그 이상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있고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 유통 가능 금액이 400억대로 상장일 시초가가 더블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은 공모주로 보입니다. 다만 구주 매출이 16% 포함되어 있어 이 부분은 다소 아쉬운 점으로 남습니다. 에이치와이티씨 역시 2차전지 관련주로 수요 예측 결과는 7월 26일 발표되고 흥행은 무난히 성공할 것으로 보이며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이 600억에 육박하지만 기관 확약 비율에 따라 500억 수준까지 낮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장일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3개 종목의 주관사, 균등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를 표에 넣어보았습니다. 청약 한도 금액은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으로 계산했기 때문에 공모가가 변동되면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유안타 제9호 스팩은 최소 청약 금액이 2만원이지만 10주 이상 배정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30주 이상 청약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청약 수수료가 무려 3,000원이라는 점이 안타깝습니다. 균등은 사실상 의미 없는 청약이 될 것으로 보이며 비례도 비례 경쟁률 400대 1을 초과하게 되면 사실상 파킹 통장 3% 금리보다 못한 투자가 된다는 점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인기 공모주로 유력해 보이는 새빗켐과 상장일이 같다는 점도 유안타 스팩의 청약 매력을 낮추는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새빗켐은 균등 배정 물량이 13만 주 수준이기 때문에 50% 이하의 확률로 한 주 배정될 것이 유력하며 최소 청약 수량은 20주, 금액은 30만원, 비례는 최저등급 기준 6천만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에이치와이티씨는 신영증권, 유진투자, 현대차증권 세 곳에서 청약 가능합니다. 신영증권의 물량이 다른 두 곳보다 2배 정도 많은 가운데 유진투자증권의 청약 수수료가 무료인 점이 가장 눈에 띕니다. 최소 청약 수량이 50주라는 점을 체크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청약 한도도 유진투자증권은 등급 제한 없이 모든 고객 13,000주, 금액으로는 약 1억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면 경쟁률을 떠나서 착한 증권사로 보이는 유진투자증권으로 청약해야겠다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특정 증권사를 선호하지는 않지만 오늘만큼은 유진투자증권을 칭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새빗켐과 에이치와이티씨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여러분의 공모주 깐부, 공모주 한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